When we wake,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With you and I, the future is bright. Oh, you and I, we got it. Oh, we don't need no more. Oh, even in the hard times, you and I can weather any storm. Before sleep, hear the crickets, see the moon. Side by side and through and through. No limit to what we can do.
안녕하세요. 찾아방TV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는 매물은 충청북도 옥천군 청성면 학금리에 있는 주택의 진입로를 걷고 있는 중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하는 매물이며 주택에서 약 190m 전방에 보이는 금강 조망이 참 좋은 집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토지는 지목이 답이며 금강수변구역과 자연취락지구가 아니어서 건축이 쉽지 않은 곳이라 조망이 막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상공 영상으로 보면 태양광 패널이 많이 깔려있는 주택이 오늘 제가 소개하는 주택입니다. 경계 라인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계 라인은 이해를 돕기 위해 대략적으로 표기하였습니다. 토지는 한 필지 대지로 약 268평이며 용도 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 자연취락지구, 금강수변구역입니다. 건축 면적은 약 60평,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이며 공부상 주차 면적은 2대이지만 3대 이상 가능합니다. 건물의 준공일자는 2007년 1월 3일이며 전체적으로 내부 도배 및 조명 등 약간의 보수가 필요합니다. 방향은 주차문 기준으로는 남향이며 주출입구 기준으로는 남동향입니다. 먼저 경계 라인을 따라서 주택의 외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 도로의 일부도 오늘 우리 주택 매물의 토지이며 주택 주변으로 자연석 석축과 연산홍을 심어 놓으셨고요. 야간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 매물은 말씀드린 대로 07년 1월 3일에 준공이 되었으며 전 소유주분이 많은 돈을 들여서 건축되어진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입니다. 하지만 내부에 부분적으로 리모델링이 필요한 부분이 있기에 이 점 감안하여 최초 시작가 매매가보다 1억 1천만원 할인된 금액으로 내놓게 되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 부탁드리며 자세한 것은 현장에서 만나 뵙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3대 이상 충분히 가능하며 우측엔 화단자리와 외부 수도가 있습니다. 현재 잔디를 깔지 않고 콘크리트 파쇄석으로 깔아 놓았는데 추후 매수하시는 분의 취향에 맞게 이쁘게 정원을 만드셔도 좋을 듯 합니다. 주차장의 바닥은 벽돌로 마감을 하였고요. 비가 와도 전체적으로 질퍽하지 않게 잘 구성해 놓았습니다. 현관으로 가는 출입구의 동선은 자연석으로 평평하게 콘크리트로 마감해서 은은한 멋을 추구하였고요. 1층에는 목재 데크가 크게 다 나와 있습니다. 현관문 앞에도 이렇게 큰 공간이 있고요. 주택의 건축 구조상 비가 들어오진 않을 것 같고 기둥은 둥그렇게 멋스럽게 만들었네요. 앞에 보이는 창문은요, 1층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그 앞에도 데크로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서 바라보는 금강도 아주 좋고요. 올갱이나 쏘가리도 잡히는 깨끗한 금강이며 대전 시민들의 식수원으로 사용 중인 상류 부분이라서 주변의 건축 허가를 거의 내주지 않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주택의 좌측면도 살펴보겠습니다. 대리석과 벽돌로 고급스러운 주택의 외형을 갖고 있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은 안전 울타리를 설치하시는 게 좋을 듯 하며 연산홍이나 남천나무 등으로 자연스럽게 울타리를 만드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앞에 보이시는 폴딩도어로 처리가 되어 있는 이 부분은 현재 집주인분이 창고로 활용하셨던 공간입니다. 저 문을 개폐해서 1층으로 들어가실 수도 있고요. 이쪽 부분은 강아지 집이나 텃밭으로 만드시면 좋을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 계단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실 수도 있는데요. 현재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지만 이쪽 부분에 정자를 만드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우측 부분의 법면 뒤에는 묘지가 있습니다. 약간의 법면과 나무들에 가려서 보이진 않으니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듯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는 주택은 대부분의 전기를 태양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비용은 거의 나가지 않고 충전 후 남는 전기는 한국전력공사로 보내서 일정 부분 수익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주택의 뒤쪽도 콘크리트 파쇄석으로 바닥이 질퍽하지 않게 해놓았고요. 취사 방식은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LPG로 활용 중입니다. 바닥에 오수 정화시설 확인해 주시고요. 용량은 10인용입니다. 이쪽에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는 심야 전기 보일러와 기름 보일러를 사용 중입니다. 약간의 공간도 있어서 짐을 많이 보관하실 수도 있고요. 이쪽에서 바라보는 주택의 옆면 모습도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현관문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옥천군 청성면은 금강을 따라서 멋진 집들이 참 많이 건축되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점은 해가 가장 길게 잘 들어오는 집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앞뒤로 산이 많이 있어갖고 해가 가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집은 남향과 남동향을 다 갖고 있고 해가 오래 머무는 집입니다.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오늘 우리 주택 매물은 총층 2층 구조이고요. 1층에는 방과 화장실, 큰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현관은 좌우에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은 짐을 나르기 편하도록 잠시 철거한 상태입니다. 앞에는 태양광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 집답게 전기로 활용하는 라디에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으며 좌측에는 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짐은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접실로 활용하셔도 될 만한 크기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쪽에는 주택 뒤쪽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과 세탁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원을 바라볼 수 있는 넓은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과 복도, 거실 등 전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 공간에도 넓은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는 티테이블 같은 걸 놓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들어오면 좌측에 1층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명이 약한 편이라서 내부 전등 같은 거는 수리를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 안쪽에는 창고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폴딩 도어로 해서 내부와 외부로 나가실 수가 있고요. 다양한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내부 크기는 20평 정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도배는 다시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제 2층을 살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2층에서는 1층 복도를 볼 수 있게 해놓았고요. 복도의 좌측에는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넓은 거실의 모습이 보입니다. 블라인드 쳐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금강의 모습이 이쪽에 다 보이고요. 금강뿐만 아니라 사계절이 아름다운 강산의 모습이 다 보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벽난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내부 집기는 모두 다 원하시는 부분 드리고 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우측 계단이 3층 옥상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계단이고요.
이곳에는 주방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좌측의 주주방 먼저 들어가 볼게요. 디귿자 형태의 주방과 식탁 자리가 잘 확보가 되어 있고 이 안쪽에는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수납장 자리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로 한 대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하단에 보시면 식기세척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테라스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야외 테라스의 바닥은 방부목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흔들 의자와 철제 테이블이 보입니다. 금강을 바라보면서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기 좋겠고요. 이번엔 보조주방 한번 살펴볼까요? 이곳에는 세탁실로 활용할 수도 있고 여분의 김치냉장고를 놓고 사용하셔도 될 듯 합니다. 이제 2층에 위치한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에는 원목으로 되어 있는 12자 정도의 크기의 넓은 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번엔 2층에 있는 욕실입니다. 2층 욕실에는 블랙과 그레이 색상으로 모던함을 살린 편이고요. 다음은 안방 공간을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방에는 정말 큰 슬라이딩 옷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화면상에도 느껴지시겠지만 정말 큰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안방에는 안방 전용 욕실이 있고요. 이쪽에 들어와 보시면은 또 다른 느낌의 욕실 인테리어를 갖고 있습니다. 안에 욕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시 안방 측면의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이번엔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계단은 요즘 스타일로 약간의 리모델링 하시면 좀 더 좋을 듯 하고요. 올라가다 보면 창문이 있어서 습하지 않게 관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씩만 신경을 더 써주시면 멋진 고급 주택이 될 듯 합니다. 옥상의 모습입니다. 상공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태양광 패널이 이쪽에 설치가 많이 되어 있고요. 주택의 뒤쪽에는 대나무 숲과 여러가지 다양한 종류의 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3층에서 바라보는 조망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추운 겨울이라서 현재 금강은 조금 얼어있는 상태입니다. 옥상 공간이 정말 넓어서 다양하게 활용을 잘 하실 수가 있을 듯 합니다. 전체적으로 내부와 외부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매물 상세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매물 상세 내용입니다. 충청북도 옥천군 청성면 주택 매물이고요. 금강 조망을 갖고 있고 대전 IC까지는 차량 약 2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에 있는 대다수 집기가 원하시는 만큼 인도가 가능하고요.
토지 면적은 268.01평, 대지로 한 필지입니다. 건축 면적은 53.17평, 주택의 높이는 9.25m이고요. 연면적은 60.61평입니다. 총층은 2층 구조이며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 자연취락지구, 수질보전특별대책지역입니다. 건폐율은 19.84%, 용적률은 22.62%이고 건물의 구조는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단독주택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3개, 주방 2개, 테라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물은 현재 마을 공동 지하수를 사용 중이며 2021년 6월에 상수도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오수 정화시설은 10인용이 설치가 되어 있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심야 전기 보일러 그리고 태양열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전기세가 나가지 않아서 전기 장판과 열풍기 그리고 라디에이터로 많이 활용 중입니다. 건물의 방향은요, 주출입구 기준으로는 남동향, 주창문 기준으로는 남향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의 준공일자는요, 2007년 1월 3일이며 매매가는 최초 6억에서 내부 도배와 약간의 리모델링비를 감안하여 마이너스 1억 1천을 할인하였기 때문에 최종 매매가 4억 9천만 원입니다. 문의가 있으신 분은 아래 하단의 안심번호로 전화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충청북도 옥천군 청성면 학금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Tomorrow, there's a new day to wash away the pain. There's a new day to take away your sorrow and the old ways get washed out by the rain. Darling, you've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cause I promise you this: if you try to get some sleep, if you give up the fight, if only just for a bit, there's a new day to leave behind your troubles. There's a new day, and it will set you free.
There's a new day to get you through your struggles. I will always think of you and me. Darling, you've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cause I promise you this.
잠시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찾아방TV였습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